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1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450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도 이 불변의 법칙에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비극은 순식간이고 기적은 오래 걸린다라는 이제 챕터고, 좋은 일은 시간이 걸리지만 나쁜 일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경향이 있다. 워렌 버핏은 평판을 쌓는 데는 20년이 걸리지만 그것이 무너지는 데는 5분이면 충분하다고 말했다. 세상에 많은 일이 그렇다. 좋은 일은 작고 점진적인 변화가 쌓여 일어나므로 시간이 걸리지만 나쁜 일은 갑작스러운 신뢰 상실이나 눈 깜짝할 새에 발생한 치명적 실수 탓에 일어난다. 이제 라고 이제 하고, 오랫동안 혁신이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은 탓에 비관론이 득세하곤 한다. 하지만 대개는 혁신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혁신을 알아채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것이다. 과학 분야에서도 그렇다. 세균이 발견된 이후 의학계에서 세균이 질병의 원인임을 인정하기까지는 200년이 걸렸고, 소독법을 발견하기까지는 30년이 더 걸렸으며, 페니실린이 상용화되기까지는 다시 60년이 더 걸렸다. 경제성장도 마찬가지다. 1인당 실질 GDP는 지난 100년 동안 8배 증가했다. 1920년대 미국의 1인당 실질 GDP는 오늘날의 투르크메니스탄과 같은 수준이었다. 하지만 매년 GDP 성장률은 지난 세기 동안 우리는 믿기 힘든 엄청난 성장을 이뤘다. 하지만 매년 GDP 성장률은 평균 약 3%이고 이는 별것 아닌 듯 무시하기 쉽다. 50세 이상 미국인의 경우 태어난 시점과 비교할 때 현재는 1인당 실질 GDP가 적어도 2배 이상이 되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이 태어날 당시의 세상은 기억하지 않는 법이다. 직업, 사회 발전, 브랜드, 기업, 인간관계 등 모든 영역에서 그렇다. 발전에는 언제나 시간이 걸린다. 종종 너무 오래 걸려서 발전이 일어났는지 알아챌 수도 없다. 하지만 나쁜 일은 어떨까? 나쁜 일은 망설임도 없고 미묘하지도 않다. 나쁜 일은 순식간에 일어난다. 너무나 빨리 우리를 덮쳐서 우리의 관심을 몽땅 차지한다. 진주만 공습과 9.11 테러는 지난 100년간 일어난 가장 큰 두 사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두 사건 모두 시작에서 종료까지 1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다. 그리고 뭐 코로나19도 한 30일 정도밖에 안 걸렸잖아요. 뭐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모든 것들이 다 그렇대요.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막 1000억 개의 신경세포와 250조 개의 시냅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엄청나게 복잡한 생명체인데 대부분의 죽음은 혈액과 산소 부족, 그냥 그게 전부다. 질병 자체의 증상과 프로세스는 복잡할 수 있지만 어쨌든 죽는 이유는 신체에 필요한 부분에 혈액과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만드는 거는 어렵고 파괴하는 거는 그냥 순식간에 이제 될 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뭔가 여러 가지 부분에 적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약간 그럴 것 같잖아요. 뭔가를 이제 새롭게 만들어 간다라는 거는 순식간에 이렇게 오히려 이게 반대의 길을 원하는데 그냥 딱 한 번에 팍 이렇게 만들어지고 한 번에 기적이 일어나고 파괴되고 비극적인 일들은 그냥 점진적으로 천천히 되면서 내가 그거를 다 대비할 수 있게 좀 준비되는 시간도 바라고 싶고 좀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 이 책에서 불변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괴에 지금은 저는 초점이 둘 다 중요한데 저는 어쨌든 뭔가를 만들어지고 일어나는 이 좋은 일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점진적이고 천천히 가야 하는 어떤 그런 거가 좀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아침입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2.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3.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다. 오늘도 물질로 마음으로 꼭 한 가지 베풀자. 신영재. 4. 나는 강연가다. 맞나? 나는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강연가다. 2027년 내 강연이 꽉 차있다. 5. 전 국민이 청년다운 청년이라고 하면 나를 떠올렸고 나는 청년의 대명사가 됐다. 6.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9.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렸다.
날렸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10. 24,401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11. 이렇게 뭔가 이루어지고 만들어지는 과정은 점진적이고 아주 눈치채기 어려울 정도로 쌓아가는 그런 과정이라는 것을 알고 알아서 정말 꾸준하게 해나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돼서 정말 몸을 움직였고, 반대로 또 파괴는 한순간이라는 것을 알고 더 조심하면서 이제 삶을 살아갔더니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됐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왔다. 12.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